저도 도와줘요 주세요.
치즈 어떤 걸로 드실까요?
그래서 배고프니까 빨리 드세요.
찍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진짜 아끼는 메뉴 미트볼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빵은 그냥 화이트 빵을 써볼게요. 미트볼은 어, 고기와 소스에 집중을 하는 메뉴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이트 빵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떠서요.
와우.
빡! 딱 놀려주는 거죠. 맛있겠죠? 네.
네, 이게 예쁘게 나오네요.
네, 소스를 저는 돼지니까 소스를 조금 더 처발처발 해줄게요.
오, 와우.
소스를 많이 뿌리셔야 됩니다. 소스를. 네. 그리고 치즈는 이번 같은 경우는 맛보다는, 맛보다는 식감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shred 치즈 같은 경우는 약간 모짜렐라까지는 아니고 모짜렐라 같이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핫 샌드위치를 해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찬 거는 하나도 안 들어가고 전부 다 넣어서 뜨겁게 데워가지고 바로 드시는 걸로 그렇게 해볼게요.
오.
야채는 많이 넣지 마세요, 여러분. 야채 욕심 내지 마세요. 맛있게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토마토만 세 개 넣으시고요. 토마토는 구우면 더 풍미가 살아나요. 더 달콤해지고 그리고 좀 더 좋은 성분도 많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라이코펜?
아, 대부분 데우면 영양소가 날아간다고 다들 생각하시는.
뭐 이런 거. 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토마토는 데우면 라이코펜인가? 뭐 하여튼 그게 더 살아나서 오히려 데워서 드시는 게, 그러니까 올리브유 같은 데다 구워서 드시는 게 더 영양소는 좋고요.
오. 아,
그리고 피망 조금 넣고요.
너무 많다시.
네. 올리브도 조금 넣을게요. 올리브 조금 넣고 여기다가 이게 올리브 오일이거든요. 올리브 오일인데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릴게요.
네. 넣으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좀 더 풍미가 확실히 살아나요. 그러니까 어, 느끼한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러니까 콩기름이나 이런 거는 약간 느끼할 수 있는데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는 넣으면 이렇게 음, 풍미가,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토마토 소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더 풍미가 살아나요.
아,
그래서 올리브 오일 넣고 구우시는 걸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넣고 조금, 조금 길게 돌리겠습니다. 길게. 길게 해서 아주 뜨겁게 먹을 거예요.
맛있겠죠?
치즈가 더블 치즈라.
이렇게 해서 양상추 이런 거 넣지 마세요. 그냥 바로 덮어 그냥.
아하. 와우, 소스.
응.
어.
소스 해주고, 소스는 마리나라 소스가 이미 뿌려져 있기 때문에
아, 더 안 하는 거군요.
이게 준내 뜨거워요. 그러니까 <laughs>
핫!
아 정말 뜨거워요.
핫 미트볼.
정말 뜨거우니까. 그래서 이걸 열어보면 이렇게 돼 있죠.
예술로.
와우.
치즈 이 김 보세요. 와, 정말 이거는 준내 맛있어요. 정말.
뭐, 안녕하세요. 서브웨이의 두 남자. <laughs> 석엔서.
저는 이제 아, 석에서
석엔서.
어,
좋네요.
어때?
괜찮다.
석엔서.
어, 네이밍
오츠, 오픈조를 맡고 있는 둘이죠.
둘이. 네.
네. 오늘 먹을 음식은 뭘까요?
저희가 이제 미트볼이라고 해서 많이 아실 거예요.
네.
그 마리나라 소스 이렇게 뿌려서 먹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걸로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어.
바로 바로 먹어보죠.
어떤 맛일까?
요즘은 요즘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제가 만들어서 더 맛있죠? 아, 내가 만, 안 만들었구나. 점장님. <laughs> 점장님이 만들어서 더 맛있는 맛.
아, 더 맛있는.
네.
아, 석형 석형.
미트볼.
아, 뜨거. 제가 <laughs> 알겠.
핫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 오,
미트볼.
찬, 그렇죠.
바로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찬 채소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바로. 음.
오히려
정말.
아, 그렇구나.
토마, 토마토를 넣어서 이 토마토를 익혀서,
그렇지. 이 토마토를 구우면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저도 사실 샌드위치 할 때 무조건 전 토스트해서 먹거든요.
네.
이게 뭐랄까 좀 식감도 훨씬 부드럽고,
와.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이게
그리고 양파가 약간 차가운데 딱 데우면 약간 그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네.
맞아.
그렇게 막 맵지도 않고 달아지면서 약간 풍미가 산다.
달아지죠. 맞아.
그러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뭐 안 먹어보고 무슨 말을 그냥 주저리 주저리 뭐 뭐 알아요?
아, 먹어야지, 먹어야지 이제.
<laughs> 뭐 상상해서 먹는데 그냥?
어, 올리브까지.
아, 근데 우리가 우리가 그동안 미트볼을 잘못 만들어서 먹었었네. 진짜. 이거는 이거는 그 차가운 야채를 안 넣는 게 맞네.
그렇지.
전 이렇게 먹었어요.
진짜. 아, 무슨 말도.
영서 씨만 모르고 있었네 지금까지.
전 매번 이렇게 먹었는데요.
어, 거의 다 서브웨이 다니는 사람도 거의 다 이렇게 먹지 않나?
스파이시 반.
아, 확실히 석형. 야, 진짜 맛 진짜 맛있네.
이게 바로 데워서 바로 먹으면 진짜 끝내주죠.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더블 치즈거든요.
그렇죠. 더블 치즈.
그래서
아, 진짜 맛있다 근데.
내가 만들어 먹는 거랑 너무 다른데?
음, 제가 좀 만들었죠.
와.
지금 약간 내가 미국에 있는 것 같아. 정확히 더 하자면 미국에 이제
그럼 무리수 좀 줄이지 마.
이제 뉴욕 양키즈와 그 뭐 팀 어디 있을까?
어, 야구.
어, 엘에이 다저스 그 둘의 이제 결승전.
레이커스. 아, 다 줬어. 아, 아,
그 결승전에 내가 지금 딱 일 등석 자리에 앉아서
음.
존나 비싸던데 거기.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일등석이 진짜 비싸더라.
엔비에이야.
어, 보고 있는 느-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기분.
<laughs> 음, 음, 상상.
뒤로는 이제 호수가 <laughs> 있는 맛.
호수가 있다고?
네, 호수.
어, 호수?
아, 정말.
레이크?
네, 네, 레이크.
어,
어우, 뷰티풀.
진짜 이상하다, 이게. <laughs> 어, 맛있어.
치즈가 두 장 들어가면서
어, 치즈가 되게 중요해요, 사실. 치즈가 이게 좀 shred 치즈 같은 경우는 한 번만 딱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게 풍미가 떨어지잖아요.
음, 네, 맞아요.
식감은 좋은데, 그러니까 더블 치즈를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음,
Shred로 더블 치즈 한 거죠?
그렇죠.
네.
아,
뭐 반반 하셔도 되는데 그럼 맛이 섞이니까 저는 별로더라고요.
어.
어, 아메리칸 치즈랑 맛이 이렇게 섞여가지고.
아, 그렇긴 하겠다. 아, 근데 진짜, 진짜 괜찮네.
이게 중요한 점은 미트볼에 지금 더 다른 소스를 안 넣었어요. 이게
아, 음,
마리나라만 넣고 그래서 담백해. 약간 짤 수 있다 생각하지만 이게 담백해.
음. 아, 안 짜요.
음, 그쵸.
내가 짠 거 잘 못 먹는데, 안 짜.
음, 이게 담백해. 음. 이런 건 한 입에. 오호. 오, 오,
이렇게 허세를 부리면은 항상 다쳐요, 사람이. 그래서 아프거든요, 많이.
오,
형이 꼭 고통 받았으면 좋겠어, 그렇게 계속.
오.
물 갖다 줄까?
물 저기 이거 어 못 쓰는 거 아니냐? <laughs> 어, 어.
혀가 막 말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여기다 근데 사실 콜라 먹으면 딱인데, 아, 콜라를 안 마셨네.
그쵸.
지금 그러고 보니까.
콜라 마시면 딱 미국 맛이죠, 정말.
어, 진짜 아메리칸 완전.
음. 저는 이거 처음 먹었을 때, 그러니까 핫 샌드위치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넣었는데 뭐가 빠진 것 같더라고요.
네.
뭐가 빠진 것 같아서 보니까 토마토가 빠졌더라고요. 이게 토마토가 마리나라 소스가 토마토 소스인데도 좀 더 맛을 증폭시켜주는 토마토의 그,
아, 음, 음, 어,
토마토를 꼭 넣어야 되는.
음.
맞아요.
대신에 막 바삭바삭한 그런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음,
음, 아, 맞아. 그런 식감은 그런 식감은 전혀 없습니다.
별로일 수도 있죠. 예. 약간 찐득한 느낌이잖아요, 그죠?
예. 그냥
사실 여기가 홍대 아트점이다 보니까 클럽에서 이제 밤새 달리시다가 오신 분들이 가끔 있어요.
아, 있죠. 예, 있죠, 있죠.
아침에. 그분들이 사실 먹기 딱 좋아요. 이게 네, 이게 치즈가 원래 해장 더 잘 되시는 거 아시죠?
맞아. 진짜로. 어.
음. 거의 찬양 수준이잖아요.
이게
치즈 찬양. <laughs>
해장, 해장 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해장 라면, 뭐 감자탕, 뭐 순댓국 참 좋죠. 너무 맛있지 사실. 근데 그게 더 위에 안 좋다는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음.
그때 이제 미트볼 하나 이제 클럽 딱 다니고 오셔서 저희 서브웨이 홍대 아트점에 오시면 저희가 이제 더블 치즈로 잘 맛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누군지 다 알아요.
자꾸 음료컵에 맥주 담아도 돼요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진짜로. 어.
아, <laughs> 음.
여기 <laughs> 서브에서는 맥주를 드실 수가 없어요.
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조금 아쉬워요.
있어요.
근데 사실 왜?
좀 아쉽죠. 샌맥이 이게 좋아요. 저번에도 우리 로티세리 치킨 할 때도 로티세리 치킨에 맥주 먹으면 진짜 맛있다니까.
네, 되게 아, 헉, 맛있겠다.
어, 맛있어 진짜로.
진짜요?
어.
샌드위치에 맥주?
어.
별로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피자 먹듯이 피자 맥주.
훨씬 덜 부담스럽다니까.
음.
피맥이랑 치맥보다는 훨씬 덜 부담스럽고 좀 바뀌는 게 아닌가 트렌드가.
어.
아, 이제 이제
어, 너무 치킨
아, 샌드위치다.
트렌디함은 피자 맥주를 넘어서 이제 샌드위치 맥주다.
샌맥.
어, 샌맥이다.
샌맥이다. 어, 샌맥.
석엔서가 추천하는 샌맥.
샌맥. <laughs>
그 추천 메뉴 rotisserie and beer.
로티비어, 로티비어.
Beer는 편의점에서, 저희는 팔지 않으니까.
<laughs>
아,
파, 팔지 않으니까.
예전에 그 이십이 온즈 컵에 맥주 데스페라도스 그거 담아달라고 어,
네.
아,
어, 근데 <laughs> 음.
오신 분이 있었어요. 어.
데스페라도를요?
어, 그 인정해요. 리스펙, 리스펙 하는데 <laughs> 아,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안 되지. 어. 컵은 드릴 수 있어. 천오백 원, 천칠백 원 받고 드릴 수는 있어. 컵은.
아, 컵은 컵만 파는 거예요, 이게.
컵은.
아.
어, 근데 드실 순 없어요, 매장에서.
근데 만약에 이제 샌드위치랑 맥주를 드시고 싶다.
약간
그럼 이제 테이크아웃을 하셔서 제 생각에는 아사히랑 잘 맞을 것 같아요.
그쵸, 목이 찢어질 듯한 그런 탄산과 <laughs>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어.
아사히가 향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샌드위치랑 잘 맞는 조합이 아닐까.
나 오히려 클라우드랑은 좀 잘 맞을 것 같아.
아, 국산 맥주는 일단 네.
아, 다 빼야 돼? <laughs> 네.
국산 맥주 중에 카스 정도?
어, 카스. 어, 맞아.
카스.
뭐,
카스도 좋아. 왜냐면
무미,
네.
이렇게 어, 약간 그
무미 건조한 맛.
무미건조.
물이 약간 섞인 게 오히려
그렇지.
향이 약해서 향이 강한 샌드위치랑 조화가 잘 돼.
네.
어.
약간 맥주 향이 센데 샌드위치 향도 막 세면은, 그러니까 흑맥주 이런 게 오히려
흑맥
어떠세요? 안 맞아.
음식에는 잘 안 맞는 거지.
아,
센 음식에는 약한 음식이 향이 약한 거에 흑맥주 이러면 좀 맛있지.
안 맞아.
음.
나는 이해가 잘 안 됐던 게 경리단길 이런 데 가면 피맥 이런 거 많이 하잖아.
네. 네.
피맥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기름진 음식?
음.
향이 강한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거 이런 것들은 라거 계열이 잘 어울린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좀 목이 시원해지고 이런 거. 근데 거기다가 막 완전 쓴 밀맥주 이런 걸 먹으면 음, 안 맞죠.
음, 음. 센 거, 음, 좀 안 맞는 기분.
그런 건 치즈 이런 거랑 먹어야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샌드위치 맥주에는 아사히나 카스.
카스.
어, 카스도 맛있어요. 카스가 사람 너무 무시 안 했으면 좋겠어.
맞아요.
고든 램지 형님이 인정한 캐스, 이모 캐스.
맞아. 랩시 형님. 와, 그거 보고 정말 충격에 빠졌는데,
어, 정말.
정말 그게 자본주의의 패배가 아니라 정말 정말 맛있어 하신 거다.
어, 그럼 진짜로 맞아.
카스를.
삼겹살이 어떻게, 그지?
아, 카스. 네. 다른 거 상상이 안 돼.
삼겹살에 뭐 필즈너 이런 거 먹으면 좀 이상해?
음, 어, 맞아요.
어, 써 쓰니까. 그 저기 샌드위치에는 캐스, 캐스, 아사히.
카스 뭐 돌아서 콜라보 한번 서브웨이랑 서브웨이 and 아사히.
아, 그렇죠. 어.
괜찮은데? 입에 약간 감기는데? 서브웨이 and 아사히.
아사히. 요즘에 모델이 누구죠? 아사히.
아사히요?
예전에 차승원 때까지 봤었는데.
어,
아사히는 잘생긴 모델 같은 남자들을 좋아하나 봐요.
아, 맞아. 약간
나 같은 사람?
예전에 설현이 뭐 하나 설현님이 네, 클라우드 하셨던 거.
클라우드였어요. 클라우드. 롯데가 최근에 그거 그 조정석이 상장했다고?
야놀자? 아니 야놀자.
힐튼. <laughs> 야나두잖아요, 그거는.
네, 야놀자. 야,
하여튼 머릿속에 생각이 그런 거밖에 없어. 근데 이런 얘기는 진짜 하면 안 되겠다, 그지? <laughs> 자르고.
네. 어, 네.
미트볼은 근데 더블 미트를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더블 미트. 저는 좋아해요. 저는 더블 미트에 더블 치즈에서 먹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좀 먹기 힘들어요.
좀 먹기 힘들어요.
예, 예.
그리고 이 알밥발이 되게 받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 아,
미트볼은 잘못 만들면 그냥 다 질질 흐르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그 맞아 맞아.
아까 제가 만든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깔끔.
되게 깔끔했어요. 흐르지도 않고
하지만 소스는 적지도 않아요. 소스 많이.
적당히.
그렇게 하려면 이제 한 삼 년 정도 수련을 해야죠.
아, 저는 아직 부족한 단계.
경석 씨도 잘 만드는 거죠? 그 정도면?
들어가요. 네, 들어오세요.
끝난 거 아니에요, 거의?
아니요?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저런.
미트볼에 대해서.
이러면서 한 꼭지 더 딸 수도 있어. 한, 한 타임 더 나올 수도
아.
어.
얘기하다가.
저도 좋아요 눌러주세요.
활기차게 해봐. 구독과 좋아요 눌러. 그만해.